일 픽보다 재밌는 건 없지.
아, 너무 좋아.
아, 이거 씨, 유튜브를 재개하고 유튜브 좀 올리고 이제 또 시참을 또 해야 되는데, 아, 제가 이 저번 주 또 몸 상태가 안 좋아서 게임을 거의 못했거든요. 주말만 했지, 주말도 손 풀려고 다른 게임 해가지고 또, 아, 유튜브 보기가 또 약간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해. 문제는 저마를 들거나, 이게 또 착취로만 싸우기에는 좀 그게 또 있잖아. 그 궁이 하나가 있으면은 그 궁은 그래도 한 번에 안 죽잖아. 그래도 이 레벨 Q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근데 스택이 사 스택 쌓이면 은근 엄청 아프단 말이야 또 걔가 이 렐이. 그쵸, 이 스킬 그거 거리를 잘 둬야 돼 항상. 쉣! 한 마리 저거.
진로 인도하는
이것 봐, 이것 봐. 라인 그냥 쭉 밀어주잖아. 하나, 둘, 셋.
퍼스트 블러드.
얘 어디 갔어 얘?
널 저주할 필요는 없다. 널 끝장낼
야, 가지마. 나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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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지금 약하단 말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아리인데 왜 싸우는 거야?
다른 걸 좀 보여줘. 망자들이 날
에코 있을 거라 생각 안 했나?
무덤 하나 늘
세지 안 세냐?
네 의식은 내가
그리고 필연적으로 에코가 있을 걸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항상 이렇게 포기 못 해가지고 있다니까 진짜 게임을.
인도는 기억하라. 널 향해 손짓 무덤을 파야 해. 대적할 자 없는 이 힘. 저승의 소나기가 느껴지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 그 소명을 다할 거다.
캠프를 모르는 거야.
네 묘자리는 이미 준비해뒀다.
어이가 없다 나 저거. 저거 블루 포기하고 그냥 레드, 그냥 집 갔다 레드 갔으면 더 이득이었을 거 아니야 저거. 어이가 없어. 아이고 진짜 저거. 그런 애들 보면 진짜 씨.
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. 함께 해보실 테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 못하네, 저거.
이 안개
처치했습니다.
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. 그들을 땅 속에 묻던 때가 생생.
갑시다. 어, 잠시만요. 아, 아니다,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히 이거 완개만 죽으면 힘들거든요. 이거 하면 좀 약간 이것도 나 혼자서 해야지.
수하리라.
안 꺼져? 안 꺼지냐고.
학살 중입니다.
다리우스가 못하네. 하긴 리신 같은 벌레는 요릭 자체를 모를 수도 있어요. Bottom 잘하고 있어 지금. 이거 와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지금까지 bottom이 이 정도였었으면 내가 이겼다.
더 끔찍한 지옥.
내려갑니다. 내려갑니다. 일로 빠지겠지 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앞다투어
뻔히 보이는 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일로 빼는 게 나 좋을 것 같은데요? 일로, 일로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? 야, 그거간 욕심 같은데요, 이거?
몰락한 왕은 그가 내린 저주의 희생양들을
야! 그래도 조이까지 있으니까 좀, 한번 좀, 아, 이거 피우 좀, 피우 좀 하자, 피우 좀 하자. 아, 근데 이번 판 나쁘, 어! 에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야, 이거 왜, 왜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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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, 나이스, 잘하네. 이건, 이건 인정. 이건 인정해줄게. 잘한다, 이 정도면.
의식을 휴식이지.
한 말하면 이쁘게 한다.
말해봐.
에휴, 이쁘게 하네, 말.
없을지도 모르니.
응, 다리우스.
아니, 시비 그만 풀어. 뭐하는 새끼야 저거. 탑 가야지 그냥 이거.
살과 뼈를
누가 초딩 아니랄까봐.
또
아이고, 이거 실수했다 이거. 내가 못 맞추네 뭐.
끝 죽음으로 다시
초딩인가봐 저거도 진짜. 항상 일 절 모르고 이 절까지 하는 게 찐따들 특이거든요 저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누가 찐따 아니랄까봐 참.
구원은 이미
그래서 아니 현실에서 찐따인 새끼들이 저렇게 말 많은 경우가 좀 많아요 좀. 아 참.
곳에 내가 간다.
제압되었습니다.
제발 땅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다시 널 감금하리.
적 더블 킬.
아 뭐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저것도 습관성 남타 진짜 벌레네 저것도.
늘 믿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. 넌 죽을 목숨이다.
야 그냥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우린 무덤을 향해 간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저 뭐해 미친놈 저거. 야 얘가 왜 나가. 아 리신 저 새끼 혼자 다 말아먹네 게임 진짜 저거.
이 군도를 불사의 땅이라 불렀지. 내려앉을 곳을 찾아 몸부림치고 있다. 무덤을 파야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저래 저거. 왜 죽은 거야 저거. 아 존나 세네.
제압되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이제? 아니, 불츠, 해, 그냥. 아니, 너 뭐 했다고?
내 여왕을 말 땅에서 일어선 자들은 땅으로 돌아가리.
얘도, 던- 뭐야, 얘도 던지네? 이러면 할만하지.
당했습니다.
뭐지? 이러면 따는 건데 저걸 차고 있네. 아니, 무슨 불츠. 아니, 이기고 헤어지자고. 아니, 한 번 보는데.
우린 죽지 않기에 전투는 계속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까 못하네.
해방시킬 영혼이 지천에 깔렸군. 네 의식은
와, 씨, 뭔 일이야, 이게.
패배.